안녕하세요. 달리쌤과 함께하는 그림 영상. 오늘은 소수의 덧셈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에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들 두 개 배웠었는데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 두 가지를 잘했던 친구들은 이번 세 번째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익혔던 원리를 그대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자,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와 마음이는 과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과자 한 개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의 양은 얼마인지 알아보자고 했죠. 그래서 여기 있는 표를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학 교과서에 있는 표 잘 보고 있나요? 자, 과자 한 개 만들 때 재료, 어, 과자 만들기라고 있네요. 그럼 밀가루가 몇 킬로 필요하죠? 자, 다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점 일이 킬로그램 필요합니다. 그래서 밀가루와 설탕의 양을 구하는 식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밀가루와 설탕이 섞은 양, 어, 밀가루와 설탕이 섞은 날 오 점 일이 더하기 일 점 삼오가 되겠네요. 오 점 일이 더하기 일 점 삼오. 자, 오 점 일이는 영 점 영일이 몇 개일까요? 처음 나오는 건데 이거. 그렇죠. 오백십이가 되겠죠. 오백십이. 자, 일 점 삼오는 영 점 영일이 몇 개죠? 민찬이 몇 개죠? 그렇죠. 정확히 알고 있네요. 자, 백삼십오입니다. 자, 오백십이 더하기 일 점 삼오는 영 점 일이 이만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백십이 더하기 백삼십오 더하면 칠, 사, 육, 육백사십칠 개이므로 육 점 사칠이 됩니다. 이거는 영 점 영일이 몇 개인지로 알아보는 방법이었어요. 세로식으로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내리면 되죠. 칠, 사, 육. 소수점이에요. 이 소수점을 찍는 것을 빼놓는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많았어요. 소수점을 절대 빼먹지 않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밀가루에 석, 설탕을 섞으면 육 점 사칠 킬로그램이 되겠죠. 어때요? 오늘 첫 번째 방법, 두 가지 방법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에 확인 문제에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라고 했는데 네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하라고 했더니 사 학년 이 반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했어요. 그렇지만 오늘 벌써 하나, 두 가지 방법 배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과자 한 개를 만드는데 필요한 밀가루와 설탕을 섞으면 몇 킬로그램이 되냐고 했죠? 아까 육 점 사칠 킬로그램이라고 했었죠. 과자 한 개 필요한데 만드는데 필요한 버터 양은 이 점 이사 킬로그램. 킬로그램. 밀가루와 설탕에 버터를 섞은대요. 자, 밀가루, 설탕에 버터까지. 그러면 아까 계산한 육 점 사칠 킬로그램에 이 점 이사 킬로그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곱해야 될까요? 나눠야 될까요? 그렇죠. 더해야겠죠. 자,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육 점 사칠 더하기 이 점 이사 점 이사. 밀가루, 설탕에 버터를 섞으면, 그럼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자, 밀가루, 설탕에 버터를 섞으면, 선생님 아까 쉬웠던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영일이 육 점 사칠 안에는 육백사십칠 개 들어있죠. 이 점 이사 안에는 영 점 영일이 이백이십사 개 들어있습니다. 계산을 하면 일, 칠, 팔. 그래서 팔 점 칠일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자, 어때요? 어려웠나요? 자, 활동 삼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어, 설명한 것을 여기서 잠깐 멈추고 활동 삼을 여러분의 힘으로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자, 풀어봤나요? 자, 그럼 선생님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얼마? 칠이죠, 칠. 여기는 구. 여기는 삼, 칠, 이 점 칠사. 여기는 팔, 영, 사, 사 점 영팔. 어때요? 소수의 덧셈. 이제는 이해하기 쉽나요? 어렵나요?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친구들과 여러 가지 문제로 수업 시간에 만나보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